우리나라 사람들의 대표적인 휴양지를 손꼽으라면 아마 제주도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올 여름 휴가지로 제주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계절 언제 방문하든지 참 매력이 많고 아름다운 그 땅이 제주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주도는 북쪽에 제주시가 있고요. 남쪽에 서귀포시라는 행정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서귀포의 이름의 그 유래에 대해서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실 테지만 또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 줄로 압니다. 이 서귀포란 이름은요, 참 상관이 없어 보이는데 불로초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불로초와 관련이 있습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진나라가 있었습니다. 그 시황제, 유명하죠. 진시황제는 불로장생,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영생을 소망했나 봅니다. 그래서 그 신하 중에 한 사람인 서복 또는 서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방사가 자신에게 삼천 명의 일꾼을 주시면 자기가 동도로 가서 이 불로장생할 수 있는 약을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서복이 찾은 동도로 와서 땅이 바로 제주도였습니다. 그가 본국으로 다시 돌아갈 때 정방폭포 암벽에 이런 한자를 새겼는데요. 서복이 이곳을 지나갔다, 서불과지라는 한자를 새겨넣었다고 합니다. 이때 서복이 서쪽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런 포구다라고 해서 서귀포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중국 본토에서 제주도가 멀지는 않습니다만은 아마 당시에는 목숨을 건 항해를 했을 것입니다. 그 배경에는 진시황의 인간적인 욕망이 있었을 것이고, 즉 생명을 연장하고자 하는 그 욕심, 더 늙고 병들고 싶지 않은 그 속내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청춘이십니까? 조금 애매하시죠? 제가 사전적 정의를 읽어드리다 보면 더 명확해지실 겁니다. 새싹이 파랗게 돋아나는 봄철이란 뜻으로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에 걸친 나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우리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청년이십니까? 어, 아멘이십니까? 제가 한번 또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이게 작년 구월에 시행된 법이더라고요. 청년 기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삼 조에 보면 정의 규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청년이란 십구 세 이상, 뭐 여기까지는 다 괜찮습니다. 상한선이 중요하겠죠. 삼십사 세 이하의 사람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걸 출생 연도로 바꿔보면 이천오 년생 이상 천구백구십 년생 이하에 해당되는 사람이 청년이다 라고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법으로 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법적인 기준의 청년은 아니실 텐데, 그러나 실망 안 해도 괜찮습니다. 예, 우리는 인생 육십부터잖아요. 그리고 이제 곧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우리 행복회로를 돌리면 그 스스로 위안을 삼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지체들이 이직을 고민하거나 새로운 직업을 준비하시거나 또 일상을 벗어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려는 그 마음을 저하고 나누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종종 하는 말이 있어요. 바로 지금이 당신의 인생 중에서 가장 젊을 때다. 아마 이 예배 자리에 청년들도 계실 거고요. 중년기 혹은 노년기에 접어든 성도님들로, 성도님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보내고 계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가장 젊은 시절이다, 청춘의 때다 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면서 두 번 주어지지 않는 이 청년의 때에 우리가 기독 청년으로 혹은 기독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소제목을 가진 본문이 세 군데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저자인 잠언 일 장이고요. 그리고 잠언 삼 장과 그리고 오늘 본문인 전도서 십일 장에서 십이 장이 바로 청년들에게 교훈을 하는 내용이 담긴 곳입니다. 솔로몬 왕이 이 교훈의 메시지를 쓴 시기는 노년기였다고 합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아버지로부터 왕권을 물려받아서 태평성대를 누렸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물질적인 풍요뿐만이 아니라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노년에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스스로 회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볼 땐 아니, 당신이야 누릴 거 다 누렸으니까 그런 태평한 소리 하고 있지 라고 우리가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솔로몬이 헛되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 행동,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그 생각, 그것들이 모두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진 한 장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어, 이것은 엘에이에 위치한 게티 센터라는 뮤지엄에 소장된 그림 한 점입니다. 제가 이제 엘에이에 가서 사실 게티 센터에서 한참을 걸어 다니다가 여기가 굉장히 수많은 작품을 소장하고 있어서 이렇게 지나다가 봤습니다. 근데 그냥 쓱 지나가다가 제목을 봤어요. 근데 이, 이, 어, 작품의 제목이, 어, The Idolatry of Solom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우상 숭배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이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모습을 집중해서 보니까 왕을 상징하는 왕관과 왕권을 의미하는 지팡이를 바닥에 내려두고 있죠. 그리고 한 여인의 손끝을 향하는 그 신당을 향해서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볼까요? 백그라운드를 보면 또 다른 이교도들의 우상이 있고요. 또 제단으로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여인들이 솔로몬의 주변을 둘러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상 십일 장을 한번 먼저 볼 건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시고 경고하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 절을 새 번역으로 볼 텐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너희는 분명히 그들은 너희의 마음을 그들이 믿는 신에게로 기울어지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으므로 마음을 돌리지 못하였다. 제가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악행을 하였다. 그의 아버지 다윗은 주님께 충성을 다하였으나 솔로몬은 그렇지 못하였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동쪽 산에 모압의 혐오스러운 우상 그모스를 섬기는 산당을 짓고 암몬 자손의 혐오스러운 우상 몰렉을 섬기는 산당도 지었는데, 그는 그의 외국인 아내들이 하자는 대로 그들의 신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를 지냈다. 이와 같이 솔로몬의 마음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진노하셨다. 주님께서는 두 번씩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당부하셨지만 솔로몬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여러분, 젊은 시절 청년여 때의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는 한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으로서 참 행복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년은 주님 앞에 악을 행하는 타락한 왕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것은 비단 솔로몬만의 문제가 아니지요. 오히려 우리가 이 솔로몬보다도 더 쉽게 주님 앞에 마음의 고개를 돌리고 십자가에서 눈을 떼고 다른 생각을 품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 앞에 두 번씩이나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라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영의 귀가 막히고 영의 눈이 가려지고 영의 마음이 굳어져 버리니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컨디션, 영적인 현 주소가 어떻습니까? 어찌 보면은 참 비참해진 한 신앙인, 한 사람인 이 솔로몬이 우리를 향해서 애절한 절규의 외침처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일 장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삼 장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더 구체적으로 청년들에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여러분, 우리가 이 청년의 때를 헛되게 보내지 아니하고 또 인생을 한 사회인이자 한 신앙인으로서 값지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청년은 우리의 창조주를 기억해야 됩니다.
청년의 때 여러분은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나라에서 큰 참사나 사건, 사고가 터지면 그로 인하여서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었을 때 뉴스를 보면 이런 표현을 자주 쓰지요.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기억하겠습니다. 영어로 보면 Don't forget something or somebody 혹은 Remember something or somebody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도요, Remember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이것을 히브리어로는 자카르라고 하는데 어, 이 단어들의 공통적인 의미는요, 기억하다, 잊지 않다, 그것 외에도 마음에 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또는 무엇인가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는 것, 그것은 아마 그것이 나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에 품고 수시로 그것을 꺼내어 보는 것이죠. 여러분, 창조주를 기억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조주를 마음에 품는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마음에 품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조주를 수시로 꺼내어서 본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창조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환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청년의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청년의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품어야만 하고요. 청년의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시로 꺼내어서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 품속에 하나님의 말씀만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서도요, 교육부 교사나 성경학교 스태프로 섬기는 분들 많이 계시죠. 요즘에 특히 교육부 이제 여름 성경학교 시즌이라 많이 바쁘시고 또 청년부 농성본까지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분주하실 줄로 압니다. 아, 특히 교육부 선생님으로 섬기는, 섬기시는 분들은 이 아이들을 대하실 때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희 집에 계신 그 만 삼 세 형제님이 계세요. 저희 아드님이신데 항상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이분이. 그래서 제가 누워있으면 제 귓가에 대고 아빠 나랑 놀자 이렇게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 자는데 귀에다 대고 아빠 일어나 나랑 놀자 이렇게 하면 정말 무서운데 피곤하죠. 그래서 이제 지난 토요일도 비몽사몽 이제 블록으로 블록 쌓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래서 뭐 집인지 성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러더니 이 아이가 갑자기 여기엔 예수님이 사셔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왜 이러나 싶었죠. 그러더니 갑자기 놀다가 눈을 감더니 여러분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아시죠? 그 후렴구를 부르는 겁니다. 근데 색연필을 이렇게 십자가로 부딪히면서 이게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이러면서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이거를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 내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면서 이거를 계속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게 세 살짜리가 새벽 여섯 시에 할 행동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성령님이 잠깐 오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어, 제가 믿는 것은 그렇습니다. 저희 아이가 교회 학교에 가서 우리 선생님들이 말씀 가르쳐 주시고 찬양 가르쳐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성경학교 가서 요즘에 라파키즈 한창 부르더라고요. 그 라파키즈라는 주제인데 그거를 부르면서 그 아이들 속에, 저희 아들 세 살밖에 안 됐지만 그 아이 속에, 품 속에 성령님이 계시면 그 아이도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더니 이제 지난주에 굉장히 섬뜩한 얘기를 했어요. 어, 자기는 꼭, 꼭 커서 목사님이 될 거라고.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고 싶냐? 자기는 꼭 목사님이 될 거래요. 그래서 나중에 커서 꼭 기도해보고 같이 결정하자 이렇게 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아이에게 어떻게 일하실지 저는 정말 기대, 저도 기도하고 기대가 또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다윗의 신앙과 믿음에 대해서 설교를 할 때 이제 설교 제목을 이렇게 지은 적이 있어요. 숫자를 쭉 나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사칠 삼육오라고 이렇게 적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다윗의 신앙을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다녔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그러니까 His worship is twenty-four seven, three sixty-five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이게 뭔고 하니 이십사 시간이 우리 하루에 주어지지 않습니까? 일주일이 칠 일이 똑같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은 주어집니다. 다윗은 이십사 시간 일주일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을 경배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동안의 청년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 한 주 칠 일, 한 해 삼백육십오 일 그 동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품 안에 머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늘 기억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청년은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칠월 첫째 주일에 우리 에베소서 사 장 말씀을 가지고 들었습니다. 추성호 목사님께서 부르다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세 가지 의미를 말씀하셨어요. 기억하시죠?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콜링이라는 단어는 이름을 붙이다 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름을 붙이다. 두 번째는 초대하다, 초대하라는 뜻이 있고요. 세 번째는 증인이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름을 붙이다, 초대하다, 증인이라는 뜻이 있는 이 부르심. 여러분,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정체성을 확인한 것과 같습니다. 예컨대 제 이름이 한자로는 수레차의 밝을 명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께서 아마 아, 해와 달처럼 밝게 그렇게 잘 자라나라 라고 붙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면 제가 그쪽을 쳐다보거나 혹은 또 대답을 하겠지요. 근데 영적인 세계에서 저와 여러분은 받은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성도라는 이름입니다. 거룩할 성자에 무리 도자를 씁니다. 우리는 거룩한 무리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구원의 자리로 먼저 초대해 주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라고 명령을 주신 것이죠.
예컨대 여러분이 식당에 가셨습니다. 음식을 주문하거나 또 무언가 서비스를 요청할 일이 있으셔서 그 테이블 위에 이제 콜이라고 써있는 동그란 버튼 있지 않습니까? 그걸 눌렀습니다. 그러면 띵동 소리가 나는데 종업원이 쳐다보지도 않고 자기 다른 직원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손에 쥐고서 이렇게 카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떠십니까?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시죠. 물론 우리 종업원이 우리의 종은 아니지만 어, 서비스 관계로 맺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응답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맺은 사람들입니다. 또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연결된 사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띵동. 어떻게 응답을 해야 되겠습니까? 네 주님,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주님 부르실 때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님께서는 내가 거룩한 영을 너에게 줄 터인데 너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표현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 새 번역으로는 평화의 띠로 우리 동안 공동체를 한 몸이요, 한 소망이요, 한 믿음이요, 한 세례요, 그런 공동체로 세우셨고 주님께서는 그 교회를 지켜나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에베소서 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육 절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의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아버지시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방금 읽은 이 본문을 들여다보면요, 한 분이신 하나님, 한 분이신 예수님, 한 분이신 우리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하나로 붙드시고 묶으시고 한 성도로 엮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그 울타리 안에 머물 때에 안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공동체 안에 속할 때에 우리의 안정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청년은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마크조 선교사님이 오셔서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가지고 정말 은혜스러운 말씀을 주셨죠. Good afternoon 하면서 영어를 굉장히 유창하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는 한국어가 유창하기 때문에 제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갖춰야 할 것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권능이 있어야 됩니다. 권능. 그럼 여러분, 권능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된다라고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증인은 그냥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영이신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먼저 임재하시고 내주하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증인으로서 결격 사유가 생기면 법정에서는 제척이 되죠. 그래서 배제가 됩니다. 사이비 이단들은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 대신에 거짓 영들을 받고 믿고 그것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뭐 이단 같은 경우는 씨, 반, 나무, 새 이런 것들의 뜻을 달달달달달달 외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경인 양, 그것이 진리인 양, 그것이 복음인 양 믿으면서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한 백성답게 깨어 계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백성답게 거룩한 영에 붙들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면 성도답게 성령의 권능을 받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콜링의 세 번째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증인입니다. 증인. 여러분, 증인은 내가 그냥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법정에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중간에 가서 어, 제가 증인하겠다고 이렇게 손들면 시켜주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서 선택을 받고 또 증인 선서를 하고 증인의 자격을 부여해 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이죠. 농선봉 준비로 각 부서들 아마 정신없이 바쁘신 줄로 압니다. 각 팀별로 이제 주요 사역 내용에 맞춰서 이것저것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바쁘시죠. 어, 많은 부서들 또 바자회 준비하시면서 사역비도 충당하시는 줄로 압니다. 제가 이번 달 초에 어, 그 행운의 편지 같은 그 초대장 한 장을 받았습니다. 사진이 이제 나올 건데요. 제가 이천십팔 년에 삼 년 동안 교육전도사로 섬겼던 부서인데 농선봉 바자회를 한다고 홈커밍을 이제, 어, 한, 한 초대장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저, 저를 발견하셨나요? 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제일 오른쪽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을 이렇게 보고 저를 번갈아서 보더니 목사님 저 때 참 젊으셨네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분과 사진을 번갈아 보면서 어, 당신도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화답을 하였는데, 자, 저 사진에 계신 분들, 자, 때가 찼습니다. 이제 속히 신혼마을로 가시기를 축복드리고요. 제가 이 초대장을 딱 열어봤을 때 느꼈던 것이 십팔 년도에 그 묻어왔던 농선봉 그 열기를 쭉 해서 현재까지의 그 농선봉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형제님은 저랑 이제 홍보 영상 찍는다고 손잡고서 뱅글뱅글 돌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분이 지금 올해 농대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들이 무엇 때문에 이게 고인물 소리를 들으면서 농대장을 하고 부농대장을 하고 팀장들을 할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책 중에 그 김영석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의 연세가 올해로 백사 세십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지신 철학자이신데 이분의 말씀 중에 제가 좀 인상적인 게 있어서 인용을 하겠습니다. 이기적인 삶은 남는 것도 의미도 없다. 내가 백 세까지 살아보니 공동체와 더불어 사는 것이 행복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농성봉 바자회를 준비하시고 또 매주 모여서 기도하시고 사역회의를 하시는 또 준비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지 않을까. 신앙 공동체와 더불어 사는 것이 참 행복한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보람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들 하지만, 합니다마는 하지만 실제로 한 사람이 백 년을 산다는 것은 참 쉽게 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올해 농촌선교봉사 가시는 대부분의 지역에 아마 여러분 또래들보다는 여러분의 할아버님 혹은 할머님 연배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지 않는가 이런 말도 하지만, 근데 보편 상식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인간의 수명을 봤을 때 아마 여러분보다는 우리 농선봉을 가시는 대상지의 어르신들이 더 인생의 종착지에 빨리 가실 것 같습니다. 이거를 바꿔보자면 여러분이 찾아가는 이 발걸음이 또 여러분이 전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사랑이 어찌 보면 그분들에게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다음 주에 칠월 이십팔일 농선봉 발대식이 열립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삼 주간 이제 여러분의 피 같은 그 휴가를 반납을 하시고 이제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시죠. 어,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는 이 농성봉을 그냥 단순히 일로서 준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로서 접근하게 되면요, 이 과정을 평가하게 되고 결과를 운운하게 됩니다. 사역의 피드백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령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먼저 흠뻑 젖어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고 또 온전하게 응답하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고요. 그분의 콜링 앞에서 우리가 증인으로서 그 복음의 진리의 복된 소식을 전하였는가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부서체제로서는 이제 마지막 농선봉이지요. 일이 아닌 주님의 사랑을 들고 떠나시기를 바랍니다. 일이 아닌 공동체의 사랑을 꽃피고 오십시오. 일이 아닌 우리 동안 청년들의 그 뜨거운 마음을 마음껏 전해드리고 오시는 이번 농선봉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복음의 향기로운 꽃을 피우실 것이고요. 성령께서 구원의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덥고 뜨거운 햇살과 공기보다 우리를 더 뜨겁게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청년의 때를 허락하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은 노년의 때에 자신의 삶을 후회하며 청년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 동안의 청년들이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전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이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